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아전인수 시리즈를 만들었습니다. 아전인수 십삼 화 인수분해 공식 다른 방법으로 증명해보자 입니다. 인수분해를 배우다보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식을 외워서 인수분해하고 선생님들도 공식을 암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공식은 따로 증명해주지 않고 전개의 반대되는 계산이라고 하며 설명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 저는 인수분해 공식 몇 개를 대각선 방법으로 유도해 보려고 합니다. 인수분해에서 가장 중요한 대각선 방법을 이용하여 대부분의 인수분해 공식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인수분해를 배운 사람이라면 대각선 방법에 대해서 모두 알고 있을 것입니다. 먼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각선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일을 인수분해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식은 x에 대한 이 차식을 내림차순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x의 제곱은 x와 x의 곱이므로 이렇게 세로로 쓰고 이십일은 칠과 삼의 곱이므로 이렇게 세로로 씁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곱하면 칠 엑스와 삼 엑스가 되어 이것을 더하면 십 엑스가 됩니다. 가운데 있는 일 차항과 같아진다는 것을 알겠죠? 이렇게 같아질 때 가로 방향의 x 플러스 칠과 x 플러스 삼을 곱으로 나타내면 인수분해가 끝납니다. 이것이 대각선 방법입니다. 어떤 선생님은 사선식 방법 또는 x자로 곱하는 방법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x와 y 문자가 두 개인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요? 먼저 사 엑스 제곱은 사 엑스와 x의 곱으로 이렇게 쓰고 구 와이 제곱은 마이너스 삼 와이와 마이너스 삼 와이의 곱이니까 이렇게 세로로 씁니다. 대각선 방법으로 곱해서 두 식을 더하면 마이너스 십오 엑스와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식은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각선 방법은 조금만 연습하면 실수하지 않고 잘 할 수 있으므로 인수분해를 배운 사람은 이 방법을 모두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를 배우고 거의 첫 부분에 나오는 제곱의 차는 합차의 곱과 같다라는 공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이 경우 엑스와이 항이 없기 때문에 먼저 영 엑스와이를 만들어주고 생각해보면 됩니다. x의 제곱은 x 곱하기 x이고 마이너스 y의 제곱은 y 곱하기 마이너스 y니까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해보면 영 엑스와이가 되겠죠. 그러니 x 플러스 y와 x 마이너스 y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를 인수분해 해보죠. 이 경우에도 어, 중간에 영 엑스를 쓴 다음 사 엑스의 제곱은 이 엑스와 이 엑스, 마이너스 구는 삼과 마이너스 삼의 곱이고 대각선 방법으로 곱해서 더하면 마찬가지로 영 엑스로 됩니다. 자, 이렇게 같아졌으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삼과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식을 이용하지 않고도 직접 대각선 방법으로 인수분해 할 수도 있습니다. 영을 이용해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다른 공식을 한번 볼까요? 먼저 이 세 항의 순서를 조정하고 뒤에 있는 두 항은 이 씨로 묶어서 덧셈에 대해서 교환 법칙을 이용하여 이렇게 쓰고 c의 제곱을 맨 마지막으로 옮겨봅시다. 먼저 앞에 있는 세 항을 대각선 방법으로 인수분해 해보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이 둘은 a 플러스 b, a 플러스 b의 곱이니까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마지막 항인 c의 제곱은 c 곱하기 c, 그래서 대각선으로 곱해서 더해보면 이 씨의 a 플러스 b와 저기 위에 있는 이 씨의 a 플러스 b가 같으므로 가로 방향으로 a 플러스 b 플러스 c, 아래에 있는 식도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이렇게 제곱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이 공식이 만들어졌습니다. 공식을 이용하면 쉽게 인수분해 할 수 있지만 그 공식이 왜 나왔는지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차식인데 항이 여섯 개나 되죠. 이것을 대각선 방법으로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이 차와 일 차와 상수항의 순으로 나와 있지만 만약에 이 순서가 뒤죽박죽이라면 엑스와이에 대한 이 차식과 일 차식 상수항으로 내림차순으로 먼저 정리를 합니다.
먼저 앞에 있는 세 항을 대각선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해보면 이엑스 플러스 y, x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됩니다. 이엑스 플러스 y, x 마이너스 삼 와이 이렇게 되죠. 자, 저 뒤에 있는 상수항은 마이너스 일과 일 대각선으로 이렇게 곱해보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와이, 아래쪽으로는 이엑스 플러스 y, 이 두 식을 더하면 x 플러스 사 와이가 돼서 저 위에 있는 일 차의 x 플러스 사 와이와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과 x 플러스 삼 와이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대각선 방법을 이용하면 인수분해가 많이 쉬워집니다. 여러분들도 인수분해 공부하다가 지루하시면 재미삼아 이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상 루시드류 유선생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